예를 들어서 52도를 치는데 뭐 1대1 이런 비율을 계산해 놨단 말이에요. 그 연습장에서랑 실전하고 변수가 생기는 건 두 가지예요. 첫 번째, 공 위치. 공을 막 오른발에 놓거나, 연습장에서는 가운데 놨는데 오른발에 놓거나 왼쪽에 놓거나 그러면 탄도가 달라지잖아요. 공 위치는 우리가 쉽게 딱 정확하게 내가 연습한 데 체크할 수가 있는데, 어프로치를 하면서 실수가 많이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왼손목이 변해요. 이렇게 왼손목 각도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참 많고, 혹은 너무 핸드 포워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내가 연습한 거 그대로 왼손목이 돼야 되거든요. 기준을 그냥 셋업 그대로 왼손목이 안 변해서 임팩 된다 생각해요. 셋업 때 요 정도 구부러져 있으면 맞을 때도 그렇게 맞는다. 맞을 때 이 각도가 더 구부러지거나 펴지면 높게 가거나 낮게 간다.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약간 더 구부러져 갖고 공이 높게 뜨는 걸 보여줄게요. 봐봐, 이걸 공이 높게 떠요. 그죠? 얼마 안 굴러갔어요. 같은 공 위치에 놓고 같은 스윙 크기로 해서 핸드 퍼스트로 맞았어, 많이. 봐봐, 이 공이 더 굴러가죠. 이렇게 비율이 달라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프로치 할 때 거리감을 일정하게 맞추려면, 스핀량을 일정하게 하려면 왼손목이 변하면 안 돼. 일정하게 평평하게 맞거나 약간 scooping으로 맞거나 아니면 셋업 그대로 임팩이 되거나, 그렇게 해서 이 손목을 변하지 않게 해야 항상 탄도랑 스핀량이 일정하다. 주의하세요, 그거.